반갑습니다. VMP의 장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차량인데요. 740Li 2014년 말 버전 차량의 오른쪽 라이트 모듈 프로그래밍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STMR이라고 하는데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지능형 진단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F바디 차량 이후부터는 우리 엔진 프로그래밍 할 때도 소개해 드렸지만은 연결하는 방법이 Y자 케이블과 이더넷 컨버터를 통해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진단을 누르고요. 프로그램 코딩을 하기 전에 사실은 모든 작업 전에 꼭 고장 코드를 확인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고장 코드에서 나오는 바와 같이 이제 정비를 갖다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프로그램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코딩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다른 모듈 불량인지를 확인하시고 정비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좀 실수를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처음에는 차가 시동이 걸려 있었는데 저절로 시동이 꺼지고 다시 key on이 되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보통 이런 프로그램 작업은 보통 20분 내외로 소요가 되는데요. 이럴 때 power supply를 꼭 물려주시고 작업하시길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스마트 스캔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 통신 위상도는 특히 이제 통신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느 부위에 이 부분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시고요. 네, 아래 위로 이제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CAN인지 FlexRay인지 LIN 통신인지 이런 부분의 개통도를 확인하시면 정비하시는데 훨씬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관련 코드는 지금 STMR이라고 하는 오른쪽 라이트의 고장 코드가 3개가 있고요. FRM에도 2개가 있네요. 네, 전반적으로 지금 진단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리포트를 통해서 진단 내용을 확인해 보는 과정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junction box는 상시전원 부분의 문제네요. 엔진 control unit은 예열 플러그 관련이 있고, 우리의 관심 있는 곳인 STMR 보게 되면은 최신 코딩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지 않군요. 이 부분은 프로그램 코딩 작업이 필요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좀 아래로 넘겨서 차실 하부 모듈이라고 부르는 FRM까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Gear selector 스위치도 디스플레이가 고장이네요.
네, 시트 모듈은 calibration을 해야 되고요. 여기 있네요. 이 부분은 코딩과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은 네, 지워질 코드처럼 보입니다. 현재 고장 코드를 이제 작업 전에 고장 코드로 이제 리포트를 저장을 하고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쭉쭉 내려서 끝까지 다시 한번 봤고요. 네. 저장을 누르고 네, 수리 전 저장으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리포트가 저장이 됐고요. 이제 시스템 목록으로 가서 STMR의 고장 코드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21년 말에 날짜로 생산된 모듈이 들어가 있네요. 네, 고장 코드를 보면은 아까 고장 코드가 3개가 있었죠? 자, 지금 보면은 코딩 관련 부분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코딩 내용이 다 떠 있다. 프로그램 작업과 코딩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장 코드는 그대로 놔두고요. 이 화면을 빠져나갑니다. 코딩 프로그램이라고 있죠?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선택할 겁니다. 이더넷 통신 테스트를 하고요. IP를 읽어옵니다. 네, 차량 정보를 가지고 왔고 다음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는 이 진단기하고 차량과 통신을 해서 현재 버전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모든 요소를 다 뽑아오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모든 프로그램들을 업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제 모듈별로 내가 하고 싶은 프로그래밍을 하고 싶은 모듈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진행할 목록은 STMR을 진행을 해야겠죠. 예, 프로그램을 눌러봅니다. 첫 줄이죠. 그리고 어떤 걸 프로그램을 할 거냐. 여기 보면은 숫자 옆에 별표가 붙어 있는 거는 꼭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전체를 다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1번 선택, 2번 선택, 3번 선택, 그 다음에 다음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power supply를 물렸는가? 지금 전압이 약간 낮은데요. Power supply 전압 세팅이 좀 낮아서 그렇습니다. 일단 이 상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있네요. 네, 예라고 선택을 하고요. 이 TopDon 진단기의 장점은 한글화가 잘 돼 있다입니다. 모두 한글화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타사의 진단기에 비해서 한글화가 비교적 깔끔하게 잘 돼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다운로드 과정은 완료가 된 상태고요. 이제 컴퓨터에 우리가 프로그램할 모듈이 STMR이잖아요. STMR 모듈의 내부의 플래시에 기록할 파일들을 갖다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현재 첫 번째 파일을 지금 쓰고 있는 중입니다. 네, 두 번째 파일을 지금 쓰고 있고요. 네, 이제 모든 프로그램이 완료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해당 DTC를 삭제하고 있는 중이고요. 프로그램 코딩이 완료된 상태에서 이제 그 전에 이 DTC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프로그램이 완료됐습니다. 지금은 코딩하는 중이네요. 코딩은 그 비트별로 값을 설정해주는 절차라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네, 프로그램 코딩이 완료가 됐고 그 다음에 calibration 하는 초기화 프로그램을 갖다가 진행을 할 거냐, 얘를 눌러 보겠습니다. 오른쪽 프로그램 코딩을 진행을 했지만 왼쪽도 calibration이 같이 들어갑니다. 지금 현 상태에서는 왼쪽에 LED 헤드라이트에 불이 들어왔을 거고요. 이제는 우측 전조등 테스트를 하고 calibration을 진행합니다. 계속 이 절차도 종료가 되고 있네요.
확인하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프로그램 코딩 후에 고장 코드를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된다고. 네, STMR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확인. 네, 이제 삭제를 하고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FRM 모듈에 가서 또 내용을 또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이런 코드가 있었는데 다 지워졌네요. 네, 정상적으로 프로그램 코딩 설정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VMP의 장준호였습니다.